안녕하세요, 캄초입니다. 네, 장마철을 맞이해서 지금 순정 모비스 와이퍼인데요. 이 와이, 순정 모비스 와이퍼는 이 고무 날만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날을 교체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볼게요. 일단 저는 예전에 항상 와이퍼 교체하면서 아, 이 고무만 바꿀 수 없나 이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사제 와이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교체해서 쓰는 게 있었는데, 현대 모비스 와이퍼 같은 경우에도 이 날만 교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날 길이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는데, 잘 모르시겠으면 어, 모비스 부품점에 이렇게 전화해서 차종을, 차종이나 뭐 이렇게 차대번호 알려주시고 여쭤보시면 이제 그거에 맞는 날을 아마 이렇게 주실 겁니다. 이거는 뭐 원래 이 와이퍼가 껴져 있으면 상관이 없고요. 만약에 다른 와이퍼라면 이 모비스 순정 자기 차, 차 조수석 운전석 길이에 맞는 이 에어로 타입 와이퍼를 구매하시면 처음에 고무는 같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길이에 맞는 고무만 앞으로 계속 구매하셔서 교체하시면서 타시면 됩니다. 어, 탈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고무가 양쪽이 모양, 모양이 다릅니다. 여기에는 고무가 걸리는 게 딱 특별히 다른 턱이 없이 돼 있고, 여기는 이렇게 턱이 튀어나와 있어서 이 레일식으로 된 이 철 구조물을 이렇게 잡고 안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없는 쪽을 시작점이라고 보고 있는 쪽을 끝점이라고 봤을 때 이 끝부분을, 이 고무를 잡고 있는 턱을 눌러 주시면서 밖으로 빼시면 됩니다. 네, 딱히 뭐 다른 공구도 필요 없습니다. 네, 여기를 뭐 손톱이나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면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레일식으로 이렇게 쭉 걸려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쭉, 쭉 나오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걸리는 건 한번 비틀어주면 됩니다. 네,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여섯 개의 레일식으로 된 관절에 이게 걸려서 예, 작동을 하는 거고요. 이제 보면 이 고무를 모양을 잡아주고 있는 이 철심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무만 구매하시면 음, 딸랑 이것만 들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기존에 이제 이걸 써, 사용하셨던 분들은 거기서 고무에서 이걸 빼가지고 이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. 자, 여기서 자, 아까 그 걸렸 고무 턱이 있는 끝부분, 이 끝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자, 보시면 철이 한쪽은 뭐 홈이 없고 한쪽은 홈이 있는데, 이 홈이 있는 쪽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끝부분에 어, 오게끔 한 다음에 이 홈이 바깥을 보게, 예, 어떻게 여기 모양이 있는데 이 모양에 맞춰서 예, 홈이 바깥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반대쪽도 똑같이 이 홈이 있는 쪽이 끝으로 가서 바깥쪽을 보게 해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넣어서 이제 여기에 껴주시면 되는데, 이 레일의 모양에 맞게 쭉 밀어서 넣어서 껴주시면 되는데, 이 와이퍼 몸체에서는 뭐 딱히 상하 구분이 없습니다. 예, 시작과 끝 그 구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아무데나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모양에 맞춰서, 모양에 맞춰서 이 홈에 맞춰서 껴주시고, 네, 두 번째 또 껴주시고, 세 번째 또 껴주시고, 네 번째, 다음에 다섯 번째, 마지막인 여섯 번째 이렇게 껴주시고, 아까 저희가 어, 뭐야 이게 지금 뭔가 잘못됐네요. 자, 살짝 다시 빼서, 예, 철 구조물이 삐져나왔네요. 다시, 예. 아까 저희가 뺐었던, 뺐었던 그 홈이 이제 끝부분, 고무의 끝부분, 이 홈이 있는 부분은 살짝 눌러서 아래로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탁 하고 이게 걸려서 이제 빠지지가 않는 구조입니다. 이 고무 턱에 여기 관절, 여기 철 관절이 탁 걸려서 움직이지 않는 그런 구조입니다. 되게 단순해요. 네. 그래서 다 껴주시고 이 여섯 개의 관절이 잘 홈에 들어가 있는지, 혹시 홈에 안 들어갔다면 이 고무가 따로 이제 장착하고 또 작동할 때 고무가 씹히거나 탈출할 수 있으니까 네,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이고요. 뭐 운전석, 조수석 다 똑같습니다. 지금은 이제 제가 차 안에서 촬영하려고 좀 길이가 일부러 짧은 조수석 걸 가져왔습니다. 네, 운전석도 똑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고 이제 장착하시면 됩니다. 제 영상에 또 이제 이 와이퍼 탈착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 참고하시면 되고, 어, 이렇게 하, 제가 이거 구, 구매했을 당시에 운전석, 조수석 두 개에서 만 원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경제적으로 와이퍼 날만 교체하시고, 또 아무래도 날만 교체하면 이 몸체는 따로 사지, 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뭐 환경 면에서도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로써 장마철인데, 어, 안전하게 운전 잘 하시고, 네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